어, 한국에는 그 자칭 재림주라고 하는 <laughs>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수백 명이 된다고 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이제 재림한 예수다. 아, 그렇게 말하는 것도 신기한데 더 신기한 건 그 사람들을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미혹이 된 것이죠. 그를 재림주라고 믿게끔 하는 어떤 영적인 힘이 작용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영적이다 뭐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진짜 예수님과 가짜 예수는 일단은 큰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할 때 진짜 예수님은 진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진짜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 되셨죠. 어, 아무리 사람이 예수님처럼 성품이 뭐 온화하고 훌륭하고 또 예수님처럼 어떤 능력을 행한다 할지라도 어, 결코 따라할 수 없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렇죠? 예, 십자가를 져서 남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거. 어, 그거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것이죠. 물론 뭐 두 손 두 발에 막 좀 무섭게 막 못을 박아서 뭐 그렇게 해서 죽는다 치더라도 실제로 남을 위해서 온전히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기가 그 모든 죄를 담당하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이 어느 날 나타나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죄가 마치 자기에게 죄를 짓는 것처럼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laughs> 말하는 유일한 사람. 그렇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이 세상의 모든 죄, 어떤 죄든 그건 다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고 하나님께 대한 죄죠. 예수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가 마치 자기에게 지은 것처럼 그리고 얘기를 하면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 그건 따라할 수가 없고 우리가 이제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사 장 일 절에 보면 분별에 대해서 나옵니다. 교회 안에 거짓 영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예수로부터 분리시키고 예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악한 영들이 교회 안에서 있었다, 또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자, 일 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라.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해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다. 거짓 선지자, 선지자이긴 선지자인데 거짓 선지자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자죠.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고난도 받고 그 말씀 때문에 순교도 하는 자들.
하나님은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라, 회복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 받지 않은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지어서 하는 말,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말을 하고 사람들을 위안을 주는데 결국에는 그건 자기 사람들에게 마음을 얻기 위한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미 세상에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 교회 안에 있었던 자들이 이제 바깥으로 나갔다라는 것이 이제 일 장에서부터 나왔죠. 그렇죠? 거짓된 자들이 여기서부터 나왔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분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영들, 그 이 절에 봐도 영, 삼 절에 봐도 영, 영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 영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우리가 조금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자, 영을 다 믿지 말라라고 얘기했었을 때 이 영은 어떤 영적인 존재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 신령한 영은 뭐예요? 그렇죠? 성령이죠. 하나님의 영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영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아닌 다른 영들은 뭘까요? 다 거짓인, 다 거짓된 영인가요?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거룩한 영이신 성령님과 이거와 대조적으로 봤을 때는 악한 영들, 사탄의 영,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물론 맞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영, 거룩한 성령님이 계시고 그에 대적하는 악한 영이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볼 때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영은 스스로 하나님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 자체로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영이잖아요. 영적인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은 이 영을 어떻게 우리에게 부어주기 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에스겔 우리 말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새 영을 주신다 그래요. 그렇죠? 어, 그러면 자, 새 영이면 옛 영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안에 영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영혼이 있자 존재하잖아요. 그렇죠? 영혼 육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 안에 있는 영, 인간도 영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 영은 뭐예요? 선한 영이에요? 악한 영이에요? 아, 인간이 갖고 있는 영은 악한 영, 무조건 마귀의 영이 <laughs> 쌓여 있는 거예요? 아니죠. 이 영은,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고 볼 때 이 영은 어떻게 보면 중립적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있고 악한 영이 있어요. 이 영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간 자체도 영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악한 영. 악한 영은 뭐예요? 마귀의 영이죠. 이 마귀의 영은 뭐예요? 그냥 자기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타락한 영이죠. 이 영은 뭐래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사람들의 영을 더럽히려고 그러죠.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자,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 자체, 자신, 그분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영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님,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마귀가 있어요. 사탄이 있어요. 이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 굳은 마음, 악한 마음, 그 영혼을 새롭게 하길 원하시죠. 왜? 우리는 영적인 존재니까. 마귀는 또 어떻게 해요? 인간을 타락시키고 유혹해서 하나님 또 멀어지게 하죠. 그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바로 우리 영혼을 더럽히는 거죠. 우리 영혼을 예, 포박하고 영혼을 묶어서 어떻게 해요? 꽁꽁 매서 영적인 사람이 아니라 완전 타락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얼마나 소생시키시기 원하시는지, 성령님은 우리의 안에 오셔서 어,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함께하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반대로 또 한편에서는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 영혼을 삼키기 위해서 얼마나 지금 또 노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죠. 자, 그런데 자, 자 다시 우리 볼게요. 사 절, 사 장 일 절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그럼 여기 영은 복수잖아요. 그렇죠? 영이 많아요. 그런데 자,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으로, 하나님의 영이라고 할 때 이건 복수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없죠. 하나님의 딱 단수예요. 하나의 한 분이세요, 그냥. 그래서 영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일단은 하나님의 영은 단수, 마귀의 영은 복수가 많이 표현이 돼요. 그래서 마귀들, 사탄, 사탄의 영들이, 그러니까 마귀의 어떤 존재가 이제 복수로 표현이 돼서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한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하고 있죠. 자, 근데 잘 보세요. 영을 다 믿지 말래요. 그럼 믿을 만한 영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뭐예요? <laughs> 이게 뭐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 천사들과 타락한 천사들, 마귀들이 나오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천사의 영과 마귀의 영이 우리를 같이 따라다니면서 <laughs> 야, 저거 남 속일까? 그러면 또 한쪽에서 천사가 야, 그러면 안 돼. <laughs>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 막 <laughs> 우리 안에서 <laughs> 서로 다른 법이 막 싸우는 것을 마치 어, 거룩 좋은 영의 천사가 나쁜 영, 나쁜 영의 마귀가 막 우리를 막 시험하려고 막 하는 것 같다라고 또 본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 영 하니까 종류가 <laughs> 너무 많고 이걸 또 어떻게 봐야 하나 하는 또 이게 예? 생각을 할 필요가 있죠. 자, 이제 잘 보시면요. 아, 이 요한 사도는요, 우리 영과 육을 분리를 잘 안 해요. 그렇죠? 분리하는 자를 굉장히 싫어해요. <laughs> 예, 분리하는 자는 뭘 분리해요? 예수와 그리스도를 분리하고 우리가 믿는 바와 사는 바를 분리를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수가 육체로 온 것을 부인하는 자들이, 영지주의자들이 이 교회 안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어느 일부는 나갔고 아직 남아있는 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들은 소위 예, 신령파예요. 예, 아주 소위 자기 스스로는 영빨이 세다라는 사람들. 자신들은 막 성령의 막 그 여러 가지 은사를 받아서 막 그냥 막 자기 스스로 어떻게 자신들은 굉장히 영적이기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을 주는 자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신령한 사람들을, 그래 그 영들을 어? 신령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다 믿어야 되냐? 아니냐? 분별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사 장 일 절 다시 볼게요. 영을 다 믿지 말아라. 이 영을 복수로 보자면 여러 영들이 다 믿을 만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이 영은 사람의 영혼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사람의 영혼. 그러니까 마귀의 영을 얘기한다 그러면, 그렇죠? 영들을 믿지 말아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거짓된 영들이 있으니 그것들은 피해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영들을 다 믿지 말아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영들은 어떤 걸 얘기해요? 그렇죠. 성령으로 변화가 될 수 있는 영혼이며 동시에 마귀에게 공격당하거나 이간질당하거나 또 거기에 빼앗길 수 있는, 흔들릴 수 있는 우리의 영혼, 즉 사람, 성도들을 얘기하는 것도 얘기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영들을 다 믿지 말아라. 소위 영빨 있다, 신령한 사람이라 하는 사람들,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 어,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다 믿지 말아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정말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냐 참되냐, 꼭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혼이 늘 계속해서 시험당해야 되고 또 우리 영혼이 늘 자라나야 됩니다. 자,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그렇죠? 그 영혼이 하나님께 속한 영혼이냐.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접붙임 받아서 거룩한 성령으로 늘 충만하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그것을 분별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분별한다는 건 우리가 참 어려워요. 그렇죠? 특히 뭐 영적인 걸 우리가 어떻게 분별합니까? 라고 하지만 사실 분별하기가 사도 요한의 기준에 따르면 매우 쉬워요. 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성도 안에 거하시는지 안 거하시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죠. 뭐죠? 그러니까 예수의 영이 그 성도에게 있으면 저 사람이 정말 성령 받은 사람이구나, 예수님이 저 안에 있구나, 어떻게 알아요?
성경을 다시 <laughs> 자, 어, 십사 절, 우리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삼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렇죠? 그 안에 예수가 있다 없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사랑을 하냐, 형제 사랑을 하냐 안 하냐. 너무나 명료하고 단순한 분별법이에요. 그렇죠? 예. 소위 자기는 영성 있다, 자기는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형제 사랑이 나타나지 않고 미워하고 다툼이 있다면 어? 저거 가짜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형제 사랑해서 그 사람이 영원히 구원받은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아 예수 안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간 자는 이제는 영생 안에 매노하고 예수가 그 속에 매노한다면 형제 사랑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너무나 분명하고 뭐 두말할 게 없어요. 사도 요한 앞에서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여기 사도 요한 선생님이 서서 설교하신다 그러면 우리 막 진짜 막 가슴 조아리며 설교 드릴지도 몰라요. 어디 형제 사랑하셨어요? 지난주에 아무개 만나셨는데 사랑하셨습니까? <laughs> 예. 다 들려오는 소리가 있어요. 그렇죠? <laughs> 사도 요한 선생님 귀는 얼마나 밝으셨겠어요. 그렇죠? 연세도 막 이제 지극히 많이 드셨으면 그냥 뭐 눈빛만 봐도 뭐 다 알아요. 눈 동공이 막 흔들려. <laughs> 뭐 눈을 못 맞. 저도 어렸을 때 목사님 눈을 못 맞추겠더라고요. 와, 저를 다 보시는 거 꿰뚫어 보는 것 같고. 자, 하나님께 속했나 분별하라. 하나님께 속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예요? 그 형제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다. 세상에 나왔다는 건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 교회 안에 우리라는 신앙 공동체 안에 같이 있을 수 없는 잘못된 믿음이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서 나가요. 그런데 동시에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환영한단 말이에요. 세상이 그런 사람들을 좋아해요. 세상 그런 사람들한테 열광을 한단 말이에요. 왜요? 세상의 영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 절을 볼게요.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그러니까 영이 틀리니까, 그렇죠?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들, 이 마귀의 영, 그러니까 그 영혼이 마귀에게 빼앗기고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는 자들은 지네들끼리 잘 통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반면에 우리 신앙 공동체, 사도 요한이 말하는 우리의 사귐 안에 들어온 자들은요, 함께 또 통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뭐 이제 좋아하는 취미 생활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어떤 분은 뭐 골프를 좋아해서 골프 동호회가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뭐 만들기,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자전거 타는 거, 어떤 사람은 컴퓨터 게임 해서 그 마음 잘 맞는 사람은 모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모임에 통해서 어떻게 해요? 죽이 잘 맞죠, 그렇죠? 얼마나 잘 맞아요.
나이대도 비슷하고 취미도 비슷하고 경제적인 능력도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자전거 동호회다. 그러면 일단은 자전거가 있어야 돼. 그리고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야 돼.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는 분들 중에 뭐 구십 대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을 수 있겠지만 <laughs> 뭐 산악 자전거를 탄다 그랬을 때 대부분 나이대가 딱 줄어들 거 아니에요. 뭐 이십 대에서 뭐 사십, 오십 대까지. 그리고 여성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대략 뭐 남성들이 좀 많다라고 좀 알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운동하려면 시간적 여유도 있어야 되고, 또 자전거도 뭐 좋은 자전거 타, 뭐 타야 되니까 또 어떤 경제적인 것도 따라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세상의 모임과 사귐은요, 예, 죽이 잘 맞아요. 경제적인 거, 수준, 생활, 성적, 성별 뭐 이런 것들이 공통점이 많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귐의 단점은 뭐예요? 포화, 포괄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좁다는 거예요. 거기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 공동체, 우리의 사귐, 이 사귐은요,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전 세계 어디 어느 동호회하고는 많이 다른 공동체예요. 뭔가 예수를 믿는 것 빼고는 맞는 게 없어. 성별도 달라, 경제적인 거, 학력적인 거, 생활하는 거, 생각하는 거 다 달라. 그래서 예수만 빼면 지옥이 따로 없는 <laughs> 하나가 되기 너무나 힘든 게 이 교회죠. 그렇죠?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누구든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 교회예요. 아멘이시죠? 그러면 그 예수를 고백을 해야 되겠죠. 예수를 고백할 때, 예수를 고백할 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사실 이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신앙 공동체, 우리가 말하는 우리의 사귐, 예수 그리스도 삼위 하나님의 사귐 안에 있는 공동체는 어떠해야 하는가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자, 시인하는 영. 자, 우리가 이제 딱 쉽게 생각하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이 내주하시는, 내주할 때 성령은 비로소 예수를 주로 시인하죠. 그런데 여기서 좀 더 구체적인 고백을 들어가자면 교리적인 고백이죠. 예수가 완전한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시고 대속하셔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앙 고백은 예수가 완전한 사람이 되셨다는 거죠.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하셨고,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신 그 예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예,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성령으로 어, 이미 성령을 받은 성도의 고백이죠. 당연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시인하는 영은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을 통해서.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로봇처럼 앵무새처럼 야, 너 그 사도신경 무조건 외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를 고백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우리 안에서 내가 예수를 주로 믿게 되고 확신하고 그분께 내 삶을 드리는 그 우리 신, 신자의 고백이잖아요. 그렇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을 하지만 우리 신자의 고백이란 말이에요. 우리 통해 고백하시는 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은 한 영이 성령님이시지만 별도로 따로 있다라고 생각해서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신한 영과 부인한 영이 막 어디 돌아다니면서 갑자기 어느 날 쑥 들어가는 뭐 그게 아니라 신자를 통해서 고백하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인하는 영은 바로 성령 받은 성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 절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건 뭐예요? 뭘 시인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이 영지주의자들 이단들도 다 하나님 믿고 예수 믿고 성령님 믿는다고 그래요. 근데 믿는 의미가 달라요. 믿는 목적이 다르고 이유가 달라요. 그러니까 짝퉁인 거예요. 짝퉁 그리스도인들. 가짜인 거죠. 진품과 가품을 비교하는 방법. 우리가 잘 모르, 갈수록 이 짝퉁을 만드는 기술도 뭐 되게 정교해져 가지고 이게 일반인들 눈으로는 뭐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미세 카메라로 이 명품 롤렉스 시계와 가짜 시계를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가짜를 미세 카메라로 확대를 해가지고 보는데도 완전히 확대해야지 그 커팅, 그걸 이제 커팅하는 부분이 완만하냐 날카롭냐 그게 이제 확대를 해야지 살짝 보일 정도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구별이 점점 어려워져요. 근데 우리 신앙도 그런 거죠. 겉으로 봤을 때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가짜를 아는 방법, 사도 요한, 사도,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어떻게 알아요? 형제 사랑하냐 안 하느냐. 너무 간단해요. 형제 사랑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자, <laughs> 십팔 절, 삼 장 십팔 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laughs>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분명히 교회도 그랬을 거예요. <laughs> 사도 요한이 형제 사랑하십니까? 아니에요. <laughs> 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그렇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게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말씀을 기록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지만 형제의 사랑이 안 나오는 자는 그거는 신한 영이 아니라는 거죠. 그 영은 분별할 때 예, 교회 안에 있지 아니하는, 있을 수 없는, 우리의 사귐 안에 들지 못하는 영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 삼 절 계속 읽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아, 자, 적그리스도의 영. 여기서 적그리스도 뭐예요? 안티크리스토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대적해요. 겉으로는 예수를 믿고 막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예수와 분리된 삶을 살고 예수를 대적합니다. 이 어, 요한일서에서 나와 있는 적그리스도의 특징은 아까 얘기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사람이 되신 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시고 그 부정한 온전치 못한 육체를 입을 수 있냐, 그리고 어떻게 죽을 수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수와 그리스도로 분리를 해서 인간 예수는 실제 그냥 역사 속에 잠깐 있다가 죽은 그냥 예수라는 사람이고, 어, 진짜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이제 오셔서 그 인간 몸에 잠깐 빌려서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안다고 하지만 삶에서는 예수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와 상관없는 교리, 예수와 상관없는 신앙, 열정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가 없으니 얼마나 편해요. 그리고 천국, 천국의 삶, 내가 천국을 이 땅에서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중에 죽어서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내가 뭘 해도 육체를 입고 있는 한 육체는 연약하고 부정한 거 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쾌락주의로 빠지는지 아니면 반대로 완전히 몸을 쳐서 육체를 굴복시켜가지고 금욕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금욕주의로 빠지든지. 그래서 영지주의는 이 두 가지 극단으로 빠져요. 쾌락주의, 육체는 어차피 쓰고 버리면 끝이니까. 그러니까 그 삶에 예수가 나타나지가 않는 거죠. 예수가 드러나지 않는 것이죠. 교회에 예수님 때문에 모이는데 예수님이 없으면 하나 될 수가 없는 공동체인데 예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신령하고 자기는 드러나고 자기는 어떤 어, 많은 사람들이 존경받을 만한 어떤 이런 모습들은 보이지만 그 안에 예수가 없다면, 그렇죠? 그 사귐의 공동체는 병이 드는 거죠. 그만큼 무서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적그리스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적그리스도의 영이 영이니라. 그러니까 어떤 뭐 영이 막 돌아다니다가 딱 들어가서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적어도 여기서는 그리스도가 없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 형제 사랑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결국 교회를 공격하는 거고 결국 예수를 공격하는 것이다. 그거야말로 적그리스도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미워하는 거, 이거는 곧 형제 예수를 공격하는 거, 그렇죠? 예수를 미워하는 것이 된다라는 거죠.
자, 사 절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이 그들이 이겼, 이겼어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렇죠. 이거는 앞에서 이미 청년들아 너희가 세상을 이겼음이라와 동일한 것이죠. 이미 이겨놓은 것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긴 사람처럼 살아가느냐라는 겁니다. 오 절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자, 여기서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은 이제 성령님과 그리고 마귀의 영으로 저는 보, 보여집니다. 어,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 성도들 하여금 미혹하죠. 예수를 믿지만 불편하게 믿을 필요 없어. 편안하게 믿을 수 있어. 예수를 믿는 건 좋은 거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는 건 좋은 거야. 그러나 굳이 그렇게 너는 살 필요가 없어. 왜? 너는 해도 안 돼. 육체를 입고 있는 한 불가능해. 그러니까 너는 그냥 그렇게 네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 이건 미혹의 영이죠. 그렇죠? 근데 예수의 영은 어때요? 우리를 하여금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죠. 끊임없이 성령님은 우리 안에 말씀으로 우리를 채찍질 하실 때가 있고 또 위로하시고 권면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럼 오늘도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죠. 우리 연약한 영이 세상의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어요. 세상의 미혹, 세상의 자랑, 육신의 안목, 육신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 영혼을 막 미혹한단 말이에요. 그때 우리 어떻게 했어요? 성령님, 저를 하여금 인도해 주시고 저를 붙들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면 예수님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겉모습만이 아니라 우리 속사람이, 진정 우리 영혼이 예수님을 쏙 빼닮아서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능히 세상을 이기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